디모데전서 5장입니다. 5장 17절부터 6장 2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5장 17절부터 25절은 장로에 대해서, 그리고 6장 1절과 2절은 종과 주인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을 보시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여기서 장로는 연장자라는 말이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이 나이가 주는 권위가 인정하는 그 환경이었기 때문에 이 용어는 지도자 위치에 속한 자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이 다스린다는 헬라어는 선두에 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감독과 이 집사의 자격을 소개할 때 언급된 적이 있는데, 잘 다스린다는 것은 교회의 지도자로서 본이 되어서, 그러니까 앞서서 잘 인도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 존경하라는 것은 참 과부에 대한 존대와 나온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한 자들을, 그리고 잘 다스리는 장로들과 어떤 역할 면에서 구분된 자들이라기보다는 앞에서 이끄는 장로들 중에서 이 말씀 사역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오늘날로 보면은 말씀을 전문적으로 이제 배웠던 목회자를 지칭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구약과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장로를 존경하라는 가르침에 지금 힘을 싣고 있습니다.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이 율법의 내용과, 그리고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금 인용해서 잘 다스리는 장로들, 특별히 이 말씀 사역에 열심인 장로들을 합당하게 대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로의 역할은 다스린 일과 그리고 말씀 가르침에 수고한 일 두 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역할을 감당하는 장로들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주어서 특별히 그들이 생활에 염려하지 않게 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말씀 사역자인 목회자로 볼 수가 있죠. 교회가 장로들에게 돈을 사랑하지 않는 자격을 요구하였다면 그럴 필요가 없을 만큼 교회는 그들의 생계를 책임 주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존경을 말하지 말고 마음으로만 또한 <clears throat> 담아두지 말고 특별히 그 말씀하는 그런 장로들, 교역자들이 교회를 섬기는 일에만 전념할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가 또 애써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19절부터 21절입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계속해서 이번에는 장로의 죄를 처리하는 것을 다루는 단락입니다. 총 두 단계로 구분을 하는데 먼저 장로의 죄에 대한 고발 단계입니다. 바울은 명령법을 사용해서 두세 증인이 없으면 고발을 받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에 근거한 명령인데 바울의 경우에는 적용 초점이 조금 다릅니다. 모세 율법과 예수님의 가르침은 죄에 대한 판결이나 그리고 해결 과정에서 그 오판을 줄이고 죄를 확정하는 <clears throat> 방법에 대한 것이지만 바울은 확실한 증거가 있기 전에는 장로에 대한 고발 자체를 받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고나 그리고 음해로부터 오는 장로의 위치와 권위를 보호하려는 것인데 그만큼 지도자로서 장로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다음 단계는 이 범죄한 장로를 처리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발 단계에서 두세 증인과 단서를 통해서 범죄 사실이 확인된 경우입니다. 바울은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지금 꾸짖으라고 명하고 이에 대한 첨언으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죄를 처리하는 과정은 이 고발건에 비해서 훨씬 길게 다루고 있는데 이 주제가 마지막 절인 25절까지 이어지는데 이것은 죄를 처리하는 것은 더욱 중요한 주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말의 무게를 지금 하나님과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라는 표현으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마지막 심판 때의 상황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의 진지한 역할 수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평한 처리에 대해서는 편견이 없이 또 불공평하게 하지 말라는 표현으로 반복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요소가 장로의 죄를 바르게 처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루는 주제는 범죄한 장로를 처리하는 것이지만 그의 최종 관심은 장로의 회개나 징계 자체가 아니라 바로 교회 공동체의 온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몇 가지 표현에서 이 관심을 읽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바로 모든 사람 앞에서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온 회중을 뜻하는데 이것을 공적으로 처리하라는 말입니다. 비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고 공개적으로 처리하라는 말입니다. 또한 20절에서 나머지 사람이 두려워하는 이 일벌백계의 목적을 추구한 것도 장로의 죄를 꾸짖는 목적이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장로의 죄는 교회 전체가 때로는 흔들릴 수 있기에 엄중하고 공평하게 처리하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장로에 대한 고발과 죄에 대한 처리를 언급한 것은 이 지도자라는 장로 역할의 중요성을 전달하는 동시에 교회가 그들의 죄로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의 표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과 23절입니다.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이 장로의 죄를 처리하는 이 당사자인 디모데에게로 말씀의 초점을 옮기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장로의 죄를 처리하는 과정을 지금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이런 명령의 초점은 그 과정에서 경험할 바로 디모데 상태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무에게나 급하게 안수하지 말고는 교회 지도자를 신중하게 세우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요인을 처음부터 줄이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다른 이의 죄에 동참하지 말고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고는 장로를 비롯한 성도의 죄에 물들지 말라는 것이고, 물만 쓰지 말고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해 포도주를 사용하라고 하는 말은 이 처리 과정에서, 이 문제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경험할 수 있는 이 디모데의 스트레스 상황과 관련 있는 듯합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는 거짓 가르침의 문제가 있었는데 거짓이 들어오게 되면 그것을 따르는 자와 그리고 거절한 자 때문에 이 교회가 분열과 그로 인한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장로들의 문제까지 더해지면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파견된 디모데는 사역으로 인한 압박과 스트레스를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 디모데가 얼마나 건강했는지 알 수 없지만 그 과정에서 디모데가 몸이 상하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권면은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디모데의 몸을 챙기라는 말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를 아끼는 바울의 이 사랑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계속해서 24절 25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장로의 죄를 처리하는 것과 관련한 바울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죄들을 주어로 해서 어떤 경우는 죄가 명백해서 심판으로 연결되지만 또 어떤 경우는 심판을 통해 지금 드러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선행과 악행이 다 밝히 최종에는 드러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과정은 최종 판결자인 하나님의 존재와 일하심을 지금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그분이 언젠가 모든 것을 드러내실 것이기 때문에 디모데는 하나님을 늘 인식하고 그리고 장로들의 죄를 분명히 그러나 신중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단락에서 장로의 죄를 그리고 장로의 허물을 처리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장로를 고소할 때는 확실한 증인과 증거가 있어야 하고 그렇지 않고 고소를 한다면 이미 지도자의 명예는 실추가 된 뒤기 때문에 무고가 증명되어도 그것을 회복하기는 어렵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 확인되더라도 그것을 확인하고 처리하는 과정은 고소하는 과정보다는 더욱 신중해야 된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잘못에 대해서도 합당한 처벌을 내리더라도 그 범죄한 지도자도 교회 공동체 한 영혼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젊은 지도자로서 디모데가 이 나이든 장로들의 문제를 다룰 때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대신한다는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임해야 하고, 그렇기 위해서는 그 죄에 물들지 않음으로써 그 권위를 확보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결국 끝까지 밝힐 수 없는 죄들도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주님 앞에서 아무도 그 죄를 숨길 수 없음을 믿으면서 이 또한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6장 1절과 2절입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주제가 장로에서 종으로 그 주제가 옮겨졌습니다. 자, 믿는 종으로서 두 부류의 주인에게 당시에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가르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믿지 않는 주인에 대해서입니다. 모든 일에 마땅히 존대할 자로 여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질서 속에서 당시 로마 제국 시대이기 때문에 노예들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인에게 명령을 따르는 것은 당연하였지만 신자에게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런 삶을 통해서 종이 믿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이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믿는 주인에 대해서입니다. 주인을 믿음의 형제로 여기고 무시하지 말며 더 잘 섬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들은 주인보다 신앙을 먼저 가진 자들도 있었고, 자, 그러한 이유로 신앙 면에서 주인보다 자신이 낫다고 여겼던 듯 합니다. 바울은 그러한 태도와 자세를 교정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을 향한 유익한 일에 헌신을 하라고 말하고 그런 자가 신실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라고 지금 첨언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울이 디모데에게 요청한 것은 종의 신분을 가진 이 성도가 주인의 상태와 상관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바른 삶을 살아서 세상과 그리고 주인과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가 되도록 그것을 가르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에서 주인을 대하는 이 종의 태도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믿는 종들은 주인을 존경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서 마련한 그 질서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믿지 않는 주인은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공경해야 하고, 믿는 주인은 다른 믿는 동료들이 유익을 얻기 때문에 공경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세상이 아무리 직장에서 물질적인 이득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우리 성도들을 때로는 부품으로 때로는 자원으로 간주하더라도 우리는 내가 속한 직장이나 사업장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는 공간으로 우리가 재해석하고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를 위해서 우리의 직장을 바라보도록 우리는 삶으로 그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바랬던 것처럼 특별히 이 땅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이 정의와 이 정결함으로 목회하는 사역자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장로들을 잘 대우를 해주고 특별히 그들이 어렵지 않도록 잘 대우해주라고 또한 말했습니다. 또한 장로들이 죄를 지었을 경우 신중하게 때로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판결하는 것처럼 되고 죄를 처리할 때는 더욱 신중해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그들도 하나님 교회 공동체의 한 영혼이기 때문에 까지도 보살피는 이 디모데에게 잘 처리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또한 디모데를 아끼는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처리하는 과정 중에 몸이 상하지 않도록 이 후배와 그리고 제자를 아끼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엿본 것처럼 우리들도 교회 구성원들을 아끼고 보살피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종들의 자세에 대해서 권면하였습니다. 그 주인이 믿던지 믿지 않던지 종의 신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또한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리고 사람을 위하여서 섬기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도 내가 속한 직장과 그리고 사업장과 속한 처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예수님을 섬기듯이 그 공동체를 잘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자들이 하나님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그리고 정의롭고 그리고 깨끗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이 땅 가운데 더욱 많아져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역자들이 더욱 풍성하게 전하여서 우리의 사회가 더 건강하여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러한 나라와 그리고 지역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